네, 안녕하세요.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자, 일단 우선 오늘 굉장히 주가가, 에이비엘바이오의 주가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요. 이와 관련해서 주주 여러분들의 걱정이 좀 앞서실 것 같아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3일 내리 연속으로 이렇게 큰 폭으로 빠지게 되면서 더 빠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제 생각하고 계시죠. 하지만 이렇게 3일 동안 하락하는 구간에서 이 3일 기간의 낙폭 기간 동안에 외국인들은 오히려 프로그램으로 매수를 했는데요. 오늘을 기점으로 개인보다도 보유 가격대가 높아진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들은 왜 이런 위험까지 무릅쓰면서 현재 이 자리에서 주식을 매입을 한 걸까요? 이들이 매수를 한 이유, 이 외국인들이 어떠한 계획을 갖고 있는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시원하게 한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에이비엘바이오의 패턴을 좀 읽어보자면 주가 상승 이후에 강력한 낙폭 조정, 급락의 그림이 만들어지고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상승의 구간이 만들어진다. 또 한번 낙폭 조정, 그 이후로도 또 마찬가지죠. 그리고 이어진 이번 3일간의 하락의 경우에도 이 낙폭 구간에서 이 초록색 선이 60일선이고 이때와 마찬가지로 파먹은 자리에서 급등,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60일선을 살짝 파먹은 자리까지 지금 패턴이 굉장히 유사하죠. 그래서 일봉상 기준으로 봤을 때도 현 구간이면 저점 포인트다라고 생각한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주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때의 지지라인이었던 3만원대가 깨지면서 2만원 후반대까지 내려온 건데 여기서도 패턴이 굉장히 유사한 패턴이죠. 자, 지금 지난 8월 5일날 주가 급락을 통해서 하락이 나왔던 이 밑꼬리 위치, 21선을 깊게 파먹었던 이 자리 이후로 바로 상승 전환을 해서 한 달간 무려 50% 이상 밀어 올렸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하락도 마찬가지로 21선을 살짝 파먹는 유사한 자리까지 빠질 수 있고 지금 거의 근접한 상태죠. 꼬리 자체가. 이때와 마찬가지로 이번에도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해준다면 수익이 날 수 있는 기회가 충분히 만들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외인들 또한 이런 낙폭 과대 영역에서 매수가 들어간 것으로 보여지고요. 월봉 기준으로 보더라도 지금 현재 위치, 그러니까 27,000원, 28,000원대에서 1차 지지라인이 확인이 되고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2만원대 초반까지 떨어지게 되면 이렇게 다시 한번 2차 지지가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매수하고 여기에서 매수하고 1차, 2차 주워가면서 반등 시에는 3만원 언저리까지는 이렇게 회복을 해줄 거라고 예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매수에 진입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는 부분인 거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이 3만원 초반대, 3만원 부근 이 가격은 전혀 아무런 외부적인 이슈가 없는 상태에서 단순하게 기술적 반등만 가지고 리바운드 되는 기술적 반등을 가지고 얘기를 한 거고요. 외부 이슈까지 결합했을 때는 현재로서 이 에이비엘바이오 이 종목은 84,000원 이상 볼 수 있는 그런 이슈들이 굉장히 많이 산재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까지 순차적으로 같이 한번 짚어볼게요. 그러려면 지금 현재 빠지고 있는 이유가 뭐냐부터 1차적으로 봐야겠죠. 먼저 메인 이슈는 한투파가 잔여 주식을 전량 매도를 했다라는 건데요. 기존의 2대 주주였던 이 한투파가 거의 20배 가까운 수익, 1900%라고 하죠.
20배 가까운 수익을 실현해 나가면서 이제 전량 매도를 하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아 뭐야, 대주주가 빠져나갔네. 그러면은 이 종목의 상승세는 끝난 거 아닌가? 라고 우려하실 수 있지만 반대로 역으로 보게 되면 이 overhang 이슈가 사라졌기 때문에 악재가 해소가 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현재로서는 단계적으로 이렇게 조정이 나왔지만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모멘텀이 나왔을 때 이런 위에 산재에 있는 차익 실현 대량 물량들, 일반 개인들이 아니라 대량 물량들, 그런 것들이 출현할 수가 없어졌기 때문에 더 수월하게 힘을 받고 날아갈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ABL 바이오는 선택과 집중의 단계에 들어섰다고 보시면 돼요. 지금 현재로서는 임상을 잠정 유보했다라고 되어 있는데 신약의 파이프라인, 그러니까 단일 창구로만 수익을 볼 게 아니라 마치 배관이 이렇게 흘러가다가 갈라지고 갈라지고 나뭇가지를 치듯 이런 신약 파이프라인을 재정비하겠다. 이를 통해서 전략을 모색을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고요. 거기에다 지금 ADC 관련 이야기가 나오고 있죠. 자, 지금 ROR1 단일 항체가 중국 특허 등록까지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걸 통해서 이 ADC 제형에 대한 이슈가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추가적으로 단순하게 기술적 반등은 3만 원 볼 수 있지만 추가적으로 우리는 8만 4천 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게 뭐냐면 바로 이거예요. ABL바이오 지금 증권가에서 저평가 목소리가 나오고 있다. 그러면 배경이 무엇이냐라고 해서 바로 며칠 전에 나온 기사죠. 9월 2일 날 나온 기사입니다. 자, 이러한 이유는 저평가가 되어 있고 주목을 해야 하는 이유는 ADC, BBB 셔틀 등을 주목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지금 이 ABL 바이오가 다국적 제약사 사노피의 기술 이전한 파킨슨병 치료제 ABL301의 임상 1상 결과가 지금 내년 1분기, 2025년 1분기에 발표 예정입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시가총액 1조 6천억 원 정도에서 기업 가치가 무려 4조 원까지 오를 것이다 라는 전망이 나온 거죠. 자, 그러면 지금 2025년에 1분기 임상 결과 발표라는 재료가 있죠. 그리고 시총 4조라는 전망이 나옵니다. 자, 그러면 현재 시가총액 기준에서 오늘자 시가총액 1조 3천억 원. 자, 여기에서 4조가 되는 겁니다. 4조. 그럼 대략 3배 가까이 상승을 하는 건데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 지금 주가는 얼마가 돼야 되는 거죠? 자, 지금 이때 기준으로 4조를 바라본 건데 그럼 대략 2.7배 정도 상승을 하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주가는 얼마가 될까요? 8월 30일 종가 기준으로 계산을 했을 때 8만 원대가 나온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 주가가 또 이렇게 빠지면서 현재는 이제 2만 원 후반대가 됐고요. 앞으로 더 많은 상승폭을 보여줘야 한다라는 거고 지금 이런 현 상황만으로 8만 원까지는 일단 갈 수 있다라는 평가가 나온 거예요. 업계에서 증권사 의견입니다. 자, 그럼 만약에 세력들이 8만 원까지 끌어올릴 계획이 있다라고 치면, 자, 지금 목적지가 8만 원입니다. 그러면 주가를 어떻게 움직일까요? 지금 현재 이 자리서부터 연상으로 끌어올릴까요? 절대 아니죠. 올렸다가 고점에서 팔아먹고 물량 털고 주가 끌어내려서 여기서 손절 물량 받아먹고 다시 끌어올렸다가 위에서 물량 털고 현금화해서 다시 끌어내린 다음에 다시 손절 물량 받아먹고 이런 식으로 본인들이 가용하는 자금 대비해서, 그러니까 처음에 스타트한 자금 대비해서 최대한 capa를 키운 다음에 이렇게 본격적으로 상승이 시작하는 이런 구간에서 최대한으로 크게 먹을 수 있게 그렇게 그려 나갈 거라는 거예요. 당연하게도. 그래서 그런 이제 흔들림 조정이 당연히 이렇게 상승을 하게 될 거기 때문에 이런 조정이 만들어진다면 결국에는 장기 상승으로, 그래서 이렇게 눌림목이 나와준다라는 건 우리가 타점의 기회로 봐도 무방할 거라는 겁니다. 이렇듯이 이 세력들을 이해하게 되면 패턴이 보이고요. 이 세력들의 패턴을 따라갔을 때 비로소 수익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겠죠. 기관도 마찬가지고, 왜냐면 기관도 마찬가지고 외인도 마찬가지지만요. 이 세력 창구 또한 이 갖고 있는 많은 자금을 일일이 손대손으로 매매할 수가 절대 없겠죠. 당연히 프로그램을 이용한 매매, 특정 조건에서 매도가 되어지는 그런 패턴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이걸 이용한 상세 타점을 우리가 알아야겠죠. 이 패턴을 읽어서 상승의 시발점, 눌림목 이런 것들을 캐치할 수 있어야겠죠. 그러기 위해서는 이 패턴화된 조건들, 이런 조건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잡아내야 되는데 이걸 굉장히 보기 쉽게 표현해 놓은 게 바로 이 화살표입니다. 보시면 ABL바이오가 2만 원대에서 4만 원 가까이 상승을 하기 바로 직전에, 자, 이 폭등 구간의 바로 직전에 1차, 2차, 3차 신호를 잡아준 건데요. 가장 먼저 제일 중요한 1차 신호를 먼저 보게 되면 6월 25일 날 이 바닥권에서 완전한 바닥이죠. 이렇게 하락을 했던 이 바닥권 최저점에서 신호가 잡혔고요. 21,650원이죠. 자, 이 바로 직후부터 2차 신호가 잡혀준 7월 4일 이때 종가 29,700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자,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때의 상황에서 자, 지금 반년 가까이 하락을 해왔거든요. 이 상승폭, 이때의 시작점을 거의 다 반납하는 이런 하락세예요. 자, 그럼 이런 상황에서 이 자리가 과연 맥점이다 라는 생각이 드시나요? 지금 여기 위에 매물대도 굉장히 많이 쌓여있고 저항 자리도 굉장히 많아요. 여기, 여기, 여기 굉장히 많습니다. 게다가 불과 이때의 캔들이 불과 7% 상승한 봉이에요. 과연 그럼 이 자리에서 이 ABL 바이오라는 종목이 3일 내로 급등을 해서 일주일 만에 이 고점을 넘길 거라는 생각이 과연 드시나요? 절대 안 들거든요. 그래서 이런 패턴을 읽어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러분들이 현재 흘러가는 이슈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지만 어쨌든 간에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이슈의 흐름을 이용해서 수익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제가 이 부분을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이 화살표 수식은 제가 무상으로 알려드릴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또 이렇게나 굉장히 귀중한 소중한 수식을 이렇게 모두가 보시는 방송에서 언급을 직접적으로 드릴 수는 없고요. 정말로 이 ABL 바이오를 사랑하시는 제 구독자분들께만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식 받아보시는 방법은 구독 버튼 먼저 눌러주시고요. 영상 더보기란에 제가 링크를 하나 올려뒀어요. 바로 구글 폼 설문지, 구글에서 제공해주는 설문지 링크입니다. 그래서 그 링크 누르시고 구독자이신지 아닌지만 간단하게 체크해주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보라색 제출하기 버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단순히 우리가 이슈 분석만 해서는 그 안에서도 이런 흐름들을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두 가지를 잘 조합을 해보시라는 거고요. 그리고 제가 시간상 영상에서는 전부 다루지는 못했지만 앞에서 말씀드렸던 이 ABL 바이오의 일정 내용들, 공시 분석 내용들, 이런 상세 분석 리포트가 필요하신 분들은 마찬가지로 영상 하단에 리포트 신청 페이지에 남겨주시고요. 저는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